뜰, 장례는 성소, 향단, 상. 또 하나 있어, 성소에. 제사장. 영혼고는 제사장이 나, 영혼을 이렇게 푸는 것이고, 제사장 밑에 향단, 등대, 떡상. 향단이 생명, 등대는 영, 떡상은 마음. 요거는 이제 새롭게 된 사람의 이제 모습이고, 예수님으로 풀 때는 달라진다고 했죠. 예수님으로 풀 때는 요 제사장이 뭘로 풀까? 이 단계를 성화의 단계라고 해요. 성화를 거치면은 영화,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죠. 신, 인, 협력, 구약, 신약, 서신서. 한국에서 배운 거는 구약은 성부시대, 신약은 성자시대, 성령시대. 이래주게. 우리 이제 뛰어나서 개별적으로 뛰어났는데, 역사 이래 항상 삼위 하나님 함께 활동을 하죠. 그럴 때에 요 제사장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또 하나는 예수님으로 풀 때 향단, 등대, 떡상. 원래 성막은 제일 쉬운 건데 이거 여기서 풀 필요가 없는데, 향단, 등대, 떡상, 성부, 성자, 성령. 성부는 말씀을 주관하고 있다. 말씀 뭐예요? 떡상. 그리고 떡상 요건 뭐예요? 마음. 성자 하나님, 향단. 성령 하나님은 인도니까 등대, 영. 이렇게 하는데 해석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영혼으로 풀 때고, 요거는 하나님으로 풀 때고, 예수님으로 풀 때는 직분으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사역. 선지자는 뭘 주관해? 말씀. 선지자 항상 말씀. 제사장은 제사. 제사 그냥. 왕은 생사권. 말씀 어디에? 떡상. 제사장은 생명의 문제니까 향단. 왕은 사람의 등대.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마음. 제사가 생명. 영. 생사는 영. 푸는 것. 이렇게 푸는 것이 이제 예수님으로 푸는 것이고, 요거는 영혼으로 푸는 것이고, 다르죠. 본문은 하나의 그림자 안에 이렇게 하나로 항상 고정되어 있지만은 푸는 데 따라서 다 다르게 풀어주니까 예수님으로 이야기할 거냐, 하나님 이야기해 줄 거냐, 영혼 이야기해 줄 거냐, 달라진다. 밖에는 이게 못 들어간다겠죠. 예수님 푸는 것도 무조건 예수님, 아까 무조건 예수님. 요거는 조금 풀죠. 예수님 풀면 이 직분으로는 좀 풀어내는데, 삼위 하나님으로 구약에는 하나님만 등장하니까 삼위 하나님 풀지를 못해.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영혼은 더 못 풀고, 요거는 신학이고, 요거는 설교고, 이렇게 푸는 것은 역사고, 달라요. 그런데 구별을 못해. 목사들 자기가 역사를 가르친지 신학을 가르치는지 설교를 하는지 구별을 못해. 목사는 뭐 해야 돼요? 설교를 하는 거야. 신학 교수는 신학을 가르쳐. 일반 평신도들은 성경 공부를 하는 거야. 일반 평신도들 조금 잘하는 사람 요거 하는 거, 역사하는 것이고, 학교 교수들은 신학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목사는 설교를 하는 거야. 설교. 항상 설교는 이 부분이 등장해야 되는데, 제일 안타까운 이게 모르니까 이게.
그러니까 설교를 못 하는 거예요. 자기는 잘 안다고 이쪽은 신학은. 예수님은 조금 안다고 할 때 예수님 전해주고, 모르면 이제 역사 전해주고. 역사는 먹을 수가 없죠. 설교는 뭐냐? 오늘 내가 그 말씀 듣고 뭔가를 할 수 있어야 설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듣고 안다고 해서 그건 설교가 아니에요. 아는 지식이 아는 거예요. 이 친인 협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려놓은 것이 약간 덮개라고 했죠. 일덮개, 무슨 덮개? 해달. 해달이 뭐예요? 물개. 2번. 염소 털인데 가죽에 붉은 물, 붉은색. 그 다음에 세 번째 하얀색, 백색. 네 번째 앙장. 요거는 뭐냐면 청색, 자색, 홍색, 백색으로 짠 앙장이에요. 들어가면 덮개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덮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성소, 여기가 지성소고 여기가 휘장이에요. 휘장. 휘장에서부터 지성소 이쪽 전체 속으로 들어가면 이건 전부 앙장으로 돼 있죠. 여기도 이제 앙장인데 훗날 휘장이 없어진 것인데 예수님의 비하와 승기의 모습. 자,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인데 뭐가 됐어요? 종. 종인데 뭐가 됐어요? 사람. 사람인데 죽기까지. 최고의 낮아진 모습. 죄, 해달의 가죽. 예수님을 볼 때 해달의 가죽은 제일 밑에서 거꾸로 올라가. 원래 하나님은 앙장이죠. 백색인데 뭐가 됐어요? 종 사람은 무슨 색? 해달의 가죽. 죽기까지, 그 다음에 부활, 그 다음에 승천. 죽기까지는 뭐가 돼 그럼? 색깔? 붉은색, 십자가의 죽음. 부활은 백색.
승기는 앙장. 그러면 사람과 종 뭐야? 검정. 해달라고 검정입니다. 죄, 검정. 이렇게 설명해줘. 예수님 풀려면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다 모아줘야지. 내려온 거는 빼놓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여기 거꾸로 간다 게 천국 간다겠죠? 쓰기는 이렇게 거꾸로 썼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으로 가죽을 덮개를 풀 때는 이렇게 풀어줘야 돼. 전체, 예수님 전체 사역을 다 앞으로 다 담고 있는 거예요. 성막론 지금 누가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 누가 들어가요? 이렇게? 제사장. 제사장이 누구라고? 나. 그러니까 나를 데리고 다시 하늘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성막론에, 나는 세상에 죄인 된 데서 예수님 피로 용서받고 마음을 새롭게 의롭게 하고 천국 가는 과정을 담고 있고, 영혼으로 풀 때는 내 진행 순서를 쭉 이렇게 풀어줘야 되고, 예수님으로 풀 때는 눈에 보이는 예수님부터니까 보이는 예수님으로, 그게 예수님으로 푸는 거예요. 66권의 기록이라고 있죠. 이렇게 예수님 보이는 성육신에부터 하늘 올라갈 때까지 내용을 여기 담고 있는 거예요. 나 세상의 불신자의 모습에서 천국까지 과정을 여기다 담고 있는 거예요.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하나의 본문이 있는데 우리는 본문만 보죠. 역사 아니고 이 본문을 예수님으로 풀 거냐, 하나님으로 풀 거냐, 영혼으로 풀 거냐 다 달라진다겠죠. 본문 자체가. 본문 자체. 아직 우리는 그게 숙달이 안 돼서 그냥 하나의 하나다라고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풀어도 일단 이상하게 들리잖아요. 불 세 개, 역사로 하나 풀었고 예수님으로 풀었고 나로 풀었고. 답을 모르고 풀면은 역사만 배우는 거야. 그러나 아무리 그걸 배워도 성경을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근데 답으로 풀어내면 성경 어느 곳을 이제 다 풀 수가 있다. 청, 자, 홍, 백. 이렇게 만들어서 앙장이 나온다. 기록은 이렇게 됐어요. 백색 아래 청, 자, 홍이에요. 청자, 홍을 합쳐놓으면 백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빛이 영의 색이니까 그렇게 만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천을 이렇게 짠다 해도 색깔이 다 나오는 거죠. 근데 원래 지금 핵심이 뭐야? 백색 만드는 거. 이 백색이 뭐냐면은 원래 백색이 아닙니다. 빛이에요.
천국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하나님은 빛이심이라. 백은 하나님인데 청자 홍은 뭐가 되겠어? 그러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앙장에는 누가 있어요? 지성소에나 하나님 계시죠. 하나님이 세 분 하나님이겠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모습을. 그게 이제 장년은 뭘 본다고? 지성소. 장년은 지성소를 알 수 있다. 이 지성소의 비밀이 요것이랍니다. 심령의 천국. 여기는 천상의 천국. 그 심령의 천국의 핵심은 누가 되는 거야? 내가 주인공이죠. 나. 제사장. 하나님. 심령의 천국은 날마다 제사장이 있지만 지성소는 못 들어가요. 그렇죠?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들어가지만 천상이 항상 하나님이 빛. 이 빛을 색으로 쓸 때는 뭘 그래? 우리 빛 하면은 태양 그릴 때는 빨간색 그리고 뭐 이러죠? 빛이 백색입니다. 청색, 자색, 홍색, 빛을 이렇게 세 개를 합치면 백색이 나와요. 그런데 땅의 삼원색, 빨강, 홍, 그 다음에 파랑, 노랑. 땅의 삼원색이에요. 땅의 삼원색을 합치면은 검정색이 나와. 모든 빛은 모든 색깔을 합쳐도 백색이 나와. 세상의 아름다운 모든 색은 천국에 있어요. 그게 앙장의 비밀. 삼원색이면 모든 색깔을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죠? 기본 삼원색은 모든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 모든 색이 천국에 있는 게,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물깔을 합칠수록 검어져. 천국은 아무리 합쳐도 백색이 돼. 왜 그럴까? 백색과 검정색을 구별짓는 거. 죄. 천국에는 죄가 없죠. 어떤 걸 합쳐도 죄가 없어. 세상 거는 합칠수록 죄가 많아져. 그래 검정색입니다. 이 빛의 색을 만드는데 누가 만들었다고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만든 세상. 장년은 천상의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것이 장년이. 청색, 자색, 그 다음에 홍색. 줄긋기. 청은 뭐예요? 말씀. 자색은 누가 입어? 왕이 입는 것이고, 홍색은 피색, 누구예요? 제사장. 청색은 선지자. 그렇죠. 자색은 뭐야? 인도. 홍색은 죄의 문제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의 이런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가 뭐가 돼요? 백색이 됩니다. 하나님의 이런 협력을 통하여서 담당, 생명의 부분, 영의 마음을 담당해서 우리가 백색이 될 때 어디로 간다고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색깔 청자, 홍 요거는 이제 사역으로 선지자 이거는 푸는데 여기 욕을 하는 거 몰라. 하나님이라는 거. 그러니까 육적인 거 푸는데 또 영적인 걸 또 못 풀어. 당연히 하나님과 천상의 세계를 알면서 그 뜻을 알고 행할 수 있는 것이 장년. 천국에 들어간 사람의 지식 수준은 장년의 수준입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성막 안에 담아놨는데 이걸 어떻게 알아? 3500년 흐른 지금도 우리는 모르는데 이제 막 태어난 애들이 어떻게 알고 있어? 아직도 이 시대가 그냥 사물적인 것들 이런 것들만 해석하고 올바로 해석, 이 인생, 이 성막 안에 하나님의 사역이 다 담겨져 있고 예수님의 사역이 다 담겨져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다 담겨져 있고 성막. 그래 우리가 이렇게 깊이 배울 필요는 없는 것은 그 시대는 어린아이, 그러니까 어린아이한테 아까 그 배웠던 눈에 보이는 것만 원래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성막론이 아닌 서신서와 계시록까지 가르칠 때는 반드시 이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성장한 계시록 성장할 때는 반드시 이걸 가르쳐 줘야 돼요. 저쪽 성막론 구약 그 본문만 출애굽기만 할 때 이렇게 성막론을 가르치면 안 되고 복음서 와 있을 때도 이 성막론을 연결해 가르칠 수가 있어야 되고 서신서에서도 가르칠 수가 있어야 되고 계시록에서도 가르칠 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한국은 뭐예요? 그냥 복음서 뭐 성막론은 저 쓰레기통에 집어넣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계시록 정도 오면은 성막론 있는 줄도 몰라. 그냥 뭔만 나타나? 새 예루살렘 성만 나타난 거예요. 성막론 자체가 없. 그리고 우리가 처음 배워서 기초에 우리는 뭐야? 이 성경 7등분을 배워. 7등분.
일곱 등보는 뭐냐면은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다 볼 수 있는, 육적으로도 볼 수 있고 영적으로도 볼 수 있고 그림자도 볼 수 있고 답도 볼 수 있고. 그러면 성경에서 쉬워집니다. 요것도 지금 큰 답만 지금 찾아낸 거예요. 여러분 설교할 때는 왜 이렇게 되는가를 써줘야죠. 왜 이렇게 되느냐, 성경을 찾아가지고 전체 앙장. 그 다음 지성소 또 하나 뭐가 있어요? 법궤. 법궤는 100% 비밀이에요. 왜? 덮어놨으니까. 열려있어야 비밀이 아니지. 법궤와 요한계시록 어느 것이 더 쉬울까? 요한계시록이 더 쉬워요. 왜? 요한계시록이 뭐야? 계시가 뭐야? 내일 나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모르죠? 어렵죠? 근데 내일 일어나 글로 써놓으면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왜 계시록은 그런 거니까 글로 써놨기 때문에, 알 수 있도록 써놨기 때문에 쉬운 것이고, 법궤는 몇 중으로? 뚜공으로 덮고, 천사가 덮고, 휘장으로 덮고, 앙장이 덮고, 덮개로 덮고. 이스라엘 평생을 살아도 법궤를 모른다. 이스라엘 백성 수준으로 모른다는 거지. 갓난아이 수준으로는 법궤는 진짜 비밀 중에 비밀이야. 장년이 되면 알 수 있다겠죠? 법궤. 법궤 안에 이렇게 어떻게 써야 요거, 그 다음에 항아리, 그 다음에 지팡이, 돌판. 요거는 항아리, 요거는 지팡이. 예수님으로 풀 거냐, 나로 풀 거냐. 예수님으로 풀 때는 뭐가 삼위 하나님이에요? 법궤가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나로 풀 때도 법궤가 나란 말이에요. 영혼, 영혼. 그러니까 내 모습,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로 보인다. 하나. 하나님. 여기는 영혼. 하나님 세 분이라고 했죠. 성부, 성자, 성령. 나로 풀 때는 생명, 영, 마음.
근데 왜 이렇게 하나로 들어가 있느냐? 하나로 만든 이유, 답이 어디 있을까? 요한복음 14장 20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날이 언제? 천국에. 여기가 천국이라겠죠? 천국. 그래서 하나만 돼 있는 거예요. 둘이 아니고. 근데 보이는 건 누구만 보여? 나만 보여. 우리 천국 가면 하나님 영이니까. 그렇죠? 하나님 모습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내 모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풀 때, 직분으로 풀 때, 그렇죠? 선지자, 제사장, 왕. 또 우리도 똑같죠? 삼직 갖고 있죠. 우리도 삼직 갖고 있고 하나님은 삼직하는 것이고. 그래서 덮어진 거야. 덮어진 게 점점 올라가면서 성장하면서 배우게 되는 이런 과정인데, 법궤도 하나님은 분명히 여기 계신데 하나님은 안 보이죠. 그럼 누구는 있어요? 법궤? 누구? 천사. 천사. 그 천사는 누굴까? 예수님으로 풀 때 그 천사는 내 생물이 되는 거예요. 나로 풀 때 그 천사는 나를 섬기고 지켜주는 천사가 되는 거예요. 귀가 따갑도록 지금 들어야 돼. 뭘 들어야 돼? 우리는 지금까지 본문 하나에 자꾸 답을 찾는다고 지금까지 배웠죠. 그거 참 하나 하면 안 되겠죠? 제일 기초에 뭐야? 본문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영혼 이야기, 마음 이야기, 천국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어떤 본문이든지 뭐를 전해줄 거냐를 먼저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본문을 아는 것이 아니고 본문을 읽었는데 오늘 내가 예수님 이야기 전해줄까? 마음 이야기 전해줄까? 천국, 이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다음 중요한 것은 예수님 이야기 실체가 뭐냐? 영혼 실체가 뭐냐? 이걸 배우는 거. 그게 다 기초에서 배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초 배워도 열로는 모르니까 이게 문제지. 이런 것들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광야에서 요거를 배워야 광야에서 무슨 훈련을 했는지 알 수가 있어. 광야는 무슨 훈련한다고요? 영을 성장하게, 마음을 새롭게. 왜? 천국에는 이렇게 완성된 것만 있으니까. 완성된 것만 있으니까 목표. 그리고 그 목표를 뭐라고 썼어요? 용어. 두 용어. 거룩하라. 거룩하라가 이제 만드는 방법인가? 영을 어떻게 거룩하게 하느냐, 마음을 어떻게 거룩하게 하느냐 방법. 또 영적 용어니까 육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광야 40년을 통하여서 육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성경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답을 알아야 돼. 하나님께서 말씀한 답을 알아야 비로소 성경을 읽어낼 수가 있다.